네, 자 다음은 육이오 육십 주년을 맞아서 준비한 특별 기획입니다. 잊혀가는 전쟁, 잊어서는 안 될 이야기. 이현경 아나운서가 전해주시죠.
네, 오늘은 특별한 주인공을 만나볼 텐데요. 여러분 혹시 소녀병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한국전쟁 당시 해병으로 참전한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 군인이라고 하는데요.
오, 예.
지금부터 만나보시죠.
천구백오십 년 팔월 낙동강 방어선을 지키기 위해 해병대원을 모집했고 부족한 인원을 채우기에 만 십팔 세도 채 안 된 소녀들의 입대가 이루어졌다. 바로 소녀병을 말하는데 빛바랜 흑백사진 속 군복 차림의 앳된 소녀.
육십 년. 딱 육십 년. 여보세요. 십칠 세. 십칠 세 소녀. 예. 지금은, 어? 지, 지금도 십칠 세 소녀.
우리나라 최초의 여성군인 소녀병 문인순 할머니다. 제주시 용담동. 촬영팀을 보자마자 뭔가 꺼내시는데
육십 년을 내가 갖고 있는 모자인데 우리가 근무할 때 이거 썼던 모자예요.
바로 해병대의 상징 흰색 베레모.
아.
이렇게 쓰는 거예요.
할머니는 해병 사기 해병대 상병 출신이다. 그때 그녀의 나이 만 열일곱, 제주여중 삼 학년이었다.
근데 가겠습니다 말도 못하고 동생이 하나 있는데 동생 보고도 나 어디 갔다 올게 한마디 말도 없이 간다는 것이 가슴이 아프지요. 진짜 뱃속에서는 친구도 아니야. 모르는 애들이에요. 그게 그때는. 다 모르는 애들을 그대로 껴안고 막 울다 보니까 진해항에 도착됐어요. 배가. 남자 교관장이 훈련을 시작하지. 우영 앞으로 가, 자영 앞으로 가, 뒤로 들어가. 이거를 막 하다가 그 다음에는 총 준 것이 이걸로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죽는다.
진해로 이송된 소녀병들은 성인 남자 병사들과 똑같이 군사훈련을 받았다.
연변장 구석진데 섬이 동그랗은 섬이 하나 있는데 새들이 막 날아다녀요. 그때 비둘기인가 뭔가 하얀 새가 날아다니면 멀리서도 잘 보여. 그러면 야, 너 우리 집에 안부나 좀 전해달라. 나도 새라면은 너같이 날아서 잠깐 넘어가서 보고 싶은데.
열일곱 꿈 많은 문학소녀가 펜 대신 총을 잡았고 가족을 떠나 혹독한 훈련을 받아야 했다. 가냘픈 소녀의 몸으로는 견디기 힘든 생활.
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담아 시를 썼고 빛바랜 공책들은 점점 쌓여만 갔다.
실제 그때를 생각하면서 쓴 거지.
육십여 년 넘기고 넘긴 고갯길에 원망도 한도 많은 세월. 간직하기에는 가슴 아픈 역사들이 이렇게 한편의 시로 남았다.
우리는 울었지. 십칠 세 소년병 소녀병들이 육이오의 아픔이 눈물이여라. 다부동 전투에서 낙동강 전투에서 인천 상륙작전 때 흘린 피눈물. 전우들이요, 오늘도 너희들 음성이 들리는구나. 뭐 잊, 잊지 말아야지. 이거 후세에도 이거 내가 죽어도 나 유언에 딱 채를 내어서 후세들이 다 보게끔.
전쟁 속에 군대에 가야만 했던 소녀들의 가슴 아픈 사연. 하지만 소녀병과 관련된 기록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. 다음 날 아침 군복을 차려입은 문인순 할머니 가슴에 훈장까지 달았는데
오십 살로 보이지. 저 어디 갑니다. 우리 후배들 찾아서 갑니다.
후배들이요?
예, 해병대 후배. 육십 년 만에 왔는데 참말로 좋다, 좋아.
이것은 서귀포 해병 삼, 사기생 훈련소. 해병대대 허락으로 육십 년 만에 방문이 이루어졌다.
여기가 제 해군, 지금은 상당히 좋아졌네.
네!
필승! 몇, 몇 기라고?
천칠십칠 기입니다.
천칠십칠 개. 나 해병대 사기야. <laughs> 예.
대선배님이십니다.
근무해보니까 해병대 좋지.
예, 그렇습니다.
귀신 잡는 해병이야. 귀신 잡는.
그렇습니다.
어. 미군 기자, 에이피 통신 기자가 귀신 잡는 해병이라고 지었어요. 그때에 상륙작전이라 너무 잘하기, 잘했기 때문에. 그래서 그 유래가 지금까지 내려와서 귀신 잡는 해병. 귀신 잡아봤어요? 안 잡아봤죠?
잡을 수 있습니다.
어, 그래도 적군 앞에 가면은 잡아야지. 어, 너 죽고 나 죽더라도 잡아야지.
그렇습니다.
한국전쟁 당시의 해병대 훈련소. 이곳은 이천팔 년 문화재로 등록돼 있고 여기서 훈련받은 해병 삼천여 명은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인천 상륙작전 등 해전에 투입됐다.
모세포 해병을
지금은 덩그러니 건물만 남아있는 훈련소.
지금은 휘황찬란한 벽돌인데 이거 옛날 육십 년 전에도 이 벽돌.
육십 년 전 낙동강 방어선을 지키기 위해 십사 세 이상 소녀들이 해병으로 전쟁 속에 뛰어들었다. 엄마 품을 떠나 새우잠을 자며 보낸 혹독한 시간들.
힘든 훈련과 전투 속에 지친 몸을 위로해준 건 몇 방울의 물뿐이었다. 이젠 전쟁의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는데.
나무도 요만씩밖에 안 했는데 그렇게 커서 역시 세월이라는 것이 무시 못하네. 응? 이렇게 나무들도 큰 거 보니까, 저 소나무들도 요만씩밖에 안 했는데 저렇게 큰 거 보니까.
열일곱 소녀가 일흔일곱 백발노인이 됐듯 육십 년 세월 속에 많이 더 변해 있었다.
저 새가 됐으면은 아이고 집에도 갔다 왔으면 좋겠다. 우리 엄마 가서 손이나 한번 만져봤으면 좋겠다. 이렇게 생각했지. 응?
한 마리 새가 되어 엄마 품으로 달아나고 싶었던 시절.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.
육이오 전쟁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. 지금 우리가 이렇게 편안히 살고 있어도 우리는 지금도 싸우고 있는 나라예요. 후세에다가 건강한 나라를 물려줘야지 이렇게 쌓는 나라를 물려줄 수는 없잖아요.
네, 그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소녀병들에 대해서 많이들 모르고 계셨을 것 같아요.
네.
그 어린 나이 겪은 힘든 시절을 담아낸 시를 보니까 참 가슴이 아픕니다.
네, 그 시를 보고 싶네요, 정말로. 이게 음. 문학적인 가치 이상의 값어치를 가진 시가 아닐까 싶습니다.
네.
잘 봤습니다. 자, 그동안 한 일 년 사 개월간, 일 년 이 개월간 저희 생방송 투데이 함께한 이병희 아나운서가 지금 둘째 아이를 가졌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조금 일찍 몸 관리를 위해서 생방송 투데이 오늘까지 방송을 하고 다음 주부터는 윤현진 아나운서가 대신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
네. <laughs>
그동안 이병희 아나운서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고요.
네.
다음 주 월요일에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